자, 2세트가 시작됐습니다. 네.
네.
자, 우리 대표팀이 2세트 첫 득점을 하고 있고요.
자, 시작부터 카자흐스탄은 또 범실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예. 1대0. 자, 염혜선의 서브입니다.
서브 좋고요.
예, 자, 다시 올라갑니다.
세트 플레이예요.
시간차.
네.
아, 카자흐스탄이 우리가 보지 못했던 세트 플레이를 2세트에는 하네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 속공을 띄워놓고 그 뒤로 불러들이면서 세트 플레이를 시작했습니다.
네네. 자, 1대1 동점. 자, 여기서 양효진인데요.
자,
짧게 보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카자흐스탄 오른쪽 스파이크.
블로킹 타이밍 좋고요.
네. 자, 오른쪽 타코.
자, 카바 들어가고,
수비 잘 됐어요. 김미연. 자, 다시 밀어넣기. 아, 여기서 막히네요.
아, 카바 해줘야죠. 자, 김연경 선수가 지금 이렇게 김미연 선수와 들어갔을 때 마지막 자리에서 이 라이트 포지션을 한번 하게 되는데, 김연경 선수도 레프트보다는 라이트에는 아주 익숙치는 않고, 글쎄요, 레프트만큼이 자연스럽지 않다고 본인도 또 그렇게 얘기를 했고, 어택 커버를 조금 더 확실하게 들어가 줘야 됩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서브 범실. 2대2가 됐습니다. 자, 리시브 됐고요. 카자흐스탄 오른쪽 백시로.
안쪽? 아, 네.
아, 자, 카자흐스탄의 공격이 살아나네요.
그렇습니다. 이제 조금씩 1세트보다는 좀 안정을 찾아가는 모습인데요.
예.
좀 앞쪽 공격보다는 이 라이트 쪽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카자흐스탄이고, 안쪽 공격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스코어 3대2. 앞서가는 카자흐스탄 루브초바의 서브. 자, 중앙입니다. 다시 염혜선 왼쪽 박정아. 네, 잘 봤어요.
네. 박정아 선수의 주 코스이죠.
예. 3대3. 양효진의 서브 차례입니다.
이번 대회 서브 4득점을 가지고 있는 양효진 선수입니다.
예.
자, 빠르게 옵니다. 싱글핸드 토스로 잡을 때 카자흐스탄 범실 캐치볼로 지금 판정이 되네요.
자, 그렇죠. 네. 네. 어쨌든 이 바트쿨